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자료죠? 올바른 사념과 행위. 이 강연 내용을 좀 깊이 파고들어 볼까 합니다.
네, 이게 보니까 인간 본성, 또 고통의 원인, 그리고 뭐랄까, 진정한 행복, 여기에 이르는 길을 다루는데, 어, 겉보기 너머의 본질을 보자 이런 제안이 좀 흥미롭더라고요.
시선을 외부가 아니라 내면으로 돌리자고요.
네, 맞아요. 이게 사실 음, 우리가 꽤 익숙하게 여기는 어떤 종교적인 관습이나 아니면 뭐 물질적인 성공 같은 거 있잖아요.
네네.
그런 것에 좀 근본적인 질문을 던져요. 그러면서 문제 해결의 열쇠는 결국 우리 자신 안에 있다. 이걸 강조하거든요. 오늘 그 핵심을 좀 같이 들여다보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바로 들어가 보죠. 이 자료에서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게 사람들이 보통 고통, 예를 들면 뭐 병이나 경제적인 어려움 같은 거요.
네.
이런 것에 벗어나려고 외부의 어떤 힘, 여기에 기대는 경향이 있다, 이 점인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왜 문제라고 보는 걸까요?
아, 이 자료는요, 그런 외부 의존 있잖아요. 뭐 특정 종교 의식이라던가 조상 숭배, 아니면 뭐 신적인 존재한테 비는 거, 이런 게 근본적인 해결책은 아니라고 딱 짚어요.
아, 해결책이 아니다.
네, 오히려 더 큰 혼란이나 뭐랄까 문제를 일으킬 수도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자료에 보면 그 질투심 많은 영혼 이야기나 또 아내 죽고 나서 목이 굳었다는 남편 사례 같은 거 나오잖아요.
네, 봤어요.
그런 게 다 어떻게 보면 외부적인 설명만으로는 문제의 진짜 원인, 그 본질을 놓칠 수 있다. 이걸 보여주려는 것 같아요.
그렇군요. 그러니까 자꾸 외부 탓을 하거나 아니면 그냥 형식적인 것에 매달리는 게 오히려 문제 해결을 더 어렵게 만든다, 이런 얘기네요. 여기서 마음의 스모그라는 표현이 나오던데 이게 딱 와닿더라고요. 어떤 의미로 쓰인 걸까요?
네, 그거 아주 비유가 적절하죠. 자료에서는 이런 거예요. 맹목적인 믿음 혹은 뭐 의미도 잘 모르면서 그냥 외는 염불 있잖아요. 나무아미타불 같은 거요.
아, 네네.
혹은 뭐 잘못된 방식으로 조상 공양을 한다거나 묘지 관리에 너무 집착하는 거. 이런 것들이 마치 그 도시의 스모그처럼 우리의 그 맑은 내면, 그러니까 본성을 가리는 장애물이 된다 이렇게 설명을 해요.
스모그처럼요.
네, 내면의 문제를 자꾸 밖에서 풀려고 하는 시도의 한계를 스모그라는 이미지로 딱 보여주는 거죠.
내면을 가리는 스모그라. 와, 되게 강렬한데요? 근데 여기서 더 나아가서 이 자료는 생각 자체가 현실을 만드는 힘이다, 심지어 일종의 진동을 가진다고까지 주장하는데 이건 정말 어, 놀라운 관점이에요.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인가요?
이게 이 자료의 정말 핵심 주장 중 하나예요. 생각이 그냥 머릿속에서만 맴도는 게 아니라 실제로 세상을 향해서 방출되는 에너지, 그러니까 진동이라는 거죠.
진동이요?
네, 그래서 미움, 질투, 분노, 불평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부정적인 생각은 낮은 파동의 진동을 만들고 이게 또 부정적인 현실, 자료 표현대로라면 뭐 지옥 같은 상태를 끌어당긴다는 거예요.
와.
심지어 더 나아가서는 지옥령 같은 부정적인 영적 존재까지 끌어들여서 뭐 정신질환이나 중독의 원인이 될 수도 있다. 이렇게까지 이야기합니다.
생각이 현실에 그렇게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니, 그럼 반대로 긍정적인 생각은 어떤 힘을 가질까요?
네, 바로 그 점이죠. 편견 없는 올바른 생각, 특히 뭐 자비심 같은 거요. 이런 긍정적인 마음은 아주 조화로운 진동을 만들어내고 이게 결국 자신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도 좋은 영향을 준다는 거예요.
아, 주변에도요?
네, 궁극적으로는 이게 구원의 힘이 된다 이렇게 설명해요. 마치 태양이 뭐 대가 바라지 않고 그냥 빛을 주잖아요.
그렇죠.
그런 것처럼 조건 없는 사랑, 긍정적인 마음가짐, 이게 중요하다는 거죠. 결국 우리 생각 하나하나가 우리 삶의 질, 그리고 현실까지 결정한다. 상당히 좀 적극적인 메시지예요.
그렇다면 이제 진정한 행복이나 구원은 뭐 외부의 신이나 어떤 의례가 아니라 결국 자기 안에서 찾아야 한다. 이런 결론으로 이어지겠네요. 자료에서 내면의 신이라는 표현도 쓰던데 이건 어떤 개념으로 봐야 할까요?
정확합니다. 자료는 우리 각자 안에 이미 영원한 생명력, 그리고 신성함, 이걸 이제 내면의 신이라고 표현하는데요. 그게 존재한다고 봐요.
아, 이미 있다고요?
네, 그런데 우리가 자꾸 물질적인 것에 집착하거나 아까 말한 그 스모그 같은 잘못된 생각들 있잖아요. 거기에 가려져서 우리가 그 본성을 잊고 산다는 거죠.
아,
그래서 어떤 어려움이 닥쳤을 때 자꾸 밖에서 원인을 찾지 말고 자기 생각과 행동을 깊이 돌아봐서 원인을 찾고 그걸 바로잡는 힘, 즉 자력을 강조하는 겁니다.
자신의 생각과 행동을 돌아보는 것. 그게 핵심이군요.
그렇습니다. 이 자료는 또 인과, 그러니까 원인과 결과의 법칙이죠. 그리고 윤회의 관점을 좀 빌려서 설명하기도 해요.
네.
내면의 근본 원인, 그 뿌리를 제거하지 않으면 비슷한 문제가 계속 반복될 수밖에 없다. 이런 거죠. 스스로 마음의 스모그를 걷어낼 때 비로소 그 내면의 빛, 즉 내면의 신을 발견하고 다시 연결될 수 있다. 이렇게 주장합니다.
마지막으로 인생의 목적에 대한 이야기도 좀 인상 깊었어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뭐 돈이나 명예 이런 물질적인 게 아니라 영혼의 성장 그리고 조화로운 마음을 만드는 데 목적이 있다고요.
네, 맞아요. 물질은 그냥 살아가기 위한 도구일 뿐이지 그 자체가 목적이 되거나 우리가 그것에 노예가 되면 안 된다. 이렇게 경고하죠.
그렇죠. 도구일 뿐인데.
네. 진짜 목적은 여러 경험을 통해서 배우고 성장하는 거, 그리고 모든 존재가 사실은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걸 깨닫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조화로운 관계를 만들어가는 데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음.
그래서 매일매일 자기를 돌아보고 혹시 잘못한 게 있다면 인정하고 또 고쳐나가고 이 과정 자체가 어떻게 보면 영적인 수행이고 또 삶의 목적이다. 이런 시각입니다.
오늘 이렇게 살펴본 올바른 사념과 행위 강연 내용은요, 결국 모든 답은 저기 밖에 있는 게 아니라 우리 각자의 생각과 마음 안에 있다. 이런 강력한 메시지를 주는 것 같습니다.
네, 핵심은 바로 그거예요. 외부 환경이나 뭐 물질적인 것에 너무 휘둘리지 않고 자기 내면의 목소리에 좀 더 귀 기울이고 그 빛을 발견해서 잘 갖고 나가는 여정? 그게 중요하다는 거죠.
네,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 각자의 내면을 좀 깊이 들여다보는 그런 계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혹시 지금 여러분의 마음을 가리고 있는 스모그는 뭘까요? 그리고 그 스모그를 걷어내기 위해서 오늘 당장 한번 시도해 볼 수 있는 아주 작은 한 걸음은 무엇일지 잠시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다음에 더 흥미로운 탐구로 찾아뵙겠습니다.